안녕하세요. 경제의창위 이지환입니다. 한 주간 행복한 투자를 하셨습니까? 지난주는 우리 증시도 글로벌 증시도 빅 이벤트들이 상당히 많았고, 어떻게 보면 지난주를 고비로 2023년 장세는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배당 장세와 내년 장세가 이어질 텐데요. 지난주는 뭐 글로벌 증시를 보면 미국이 FOMC 금리 동결이 있었고 선물옵션 만기가 지났고요. 우리도 지난주에 선물옵션 만기가 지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11월 말 MSCI rebalancing 때부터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 때까지 이렇게 보면 그동안 패시브 자금 이동은 뭐 올해 움직일 자금 이동은 거의 다 끝이 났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액티브 자금이 움직일 수 있고 내년도 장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연말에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뭐 대주주 양도세 관련되어 있는 금액 이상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지금 또 변화가 있죠. 배당 기일과 관련해서 아마 종목별로 배당 기일이 많은 변경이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연말 장세에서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과연 이제 우리가 올 한 해 마무리할 수 있는 이 시점에서 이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는가라고 보면, 사실 투자 전략은 뭐 지난주, 지지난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다만 이제는 조금 행동에 옮길 시기가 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리지만 지난주 FOMC를 거치면서 파월은 이제 금리 인하 분위기를 좀 잡았죠. 근데 그러한 시기는 뭐 우리가 이미 뭐 1분기다, 5월이다, 내년 12월이다 이렇게 예측하기는 어렵고요. 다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시장은 금리 동결을 받아들이는 곳에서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금리 동결 시기는 계속 강조를 드렸지만 뭐 이때는 상승한 종목 계속 상승하고요. 변화 없는 종목은 계속 변화가 없습니다. 이거는 금리 동결기에 지난, 지지난, 뭐 최근 사례가 모두 다 공통적이었는데, 올 한 해 뭐 빅테크 기업으로 대변되는 매그니피센트 7종목이 상당히 급등을 미국이 했는데, 이런 현상은 아마 내년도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금리 동결 시기에는 주도 섹터가 좁혀진다. 그리고 소형주보다는 대형주가 많이 올랐다. 이 두 가지에 일단 포커스를 좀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가 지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이 어디에 움직이는지 상당히 주목을 좀 해야 됩니다. 지금은 공매도 금지 조치로 인해서 외국인 수급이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 소극적인 상황에서는 결국은 외국인들이 모든 섹터 다 손댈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제한된 수급을 가지고 분명히 주도주에 집중할 건데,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 날부터 해서 이제 수급은 바뀌고 있다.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했다 그러죠.
코스피 시장을 중심으로 외국인들 매수세가 반도체 좀 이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주도주는 이제 극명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높고, 미국도 지난주 금요일 날 선물옵션 만기가 끝났기 때문에 미국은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 만약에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이번 주에 조정을 조금 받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우리 증시는 그 기회 때 주도주가 간격을 좀 벌릴 수 있는 시점입니다. 최근에 뭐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반도체 종목의 외국인 수급이 많이 몰리고 있고, 여기에 2차전지와 관련된 부분은 공매도 환매가 일부 이제 유입이 좀 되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주도 섹터는 조금 이따 HT상으로 확인해 볼 건데요. 반도체를 비롯해서 2차전지 일부 IT 섹터 쪽과 그리고 경기소비재 일부, 그리고 헬스케어, 바이오 쪽 일부, 뭐 이런 정도가 지금은 주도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도도 이런 부분이 이어질 건데, 지금은 이런 주도주들을 어떻게 포트에 잘 편입해서 포트를 늘려가고 기술 대응할 부분, 배당과 관련된 부분 대응할 부분은 지금부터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TS 먼저 보면서 지난주 수급을 한번 먼저 볼 건데요. 먼저 지난주에 보면 외국인들이 마지막에 상당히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특히 선물옵션 만기 전후로 해서 매수를 좀 많이 했고요. 그런 현상은 지난주 전반적으로 금요일까지도 이어지면서 혹여나 이게 만기 효과에 의해서 만기 다음날 다시 물량을 뱉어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다음날 오히려 매수세가 늘어나면서 지난 한 주 보면 외국인들은 거래소에서 약 1조 4천억 정도 상당히 매수했는데, 이게 선물옵션 만기와 만기 다음 날이었기 때문에 단순하게 롤오버 물량, 이전에 롤오버 물량이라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게 본다면 프로그램과 연관된 물량보다는 의지가 좀 있는 물량이다 라고 파악이 되고, 코스닥에서도 한 1,300억 정도 매수했는데, 보시면 거래소에서 매수한 양이 절대적으로 많다. 그리고 선물 계약도 12,000계약 이상 매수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롤오버 물량은 보통 선물 옵션 동시 만기는 전주나 적어도 초반에 다 끝이 나거든요. 근데 오히려 막판으로 가면서 선물 거래 매수량이 늘어났다는 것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반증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 수급을 본다면 외국인들이 선물옵션 만기 전으로 본격적으로 움직였다 좀 보여지고요. 이 섹터별 등락을 지난주 등락을 좀 보면 극명하죠. 외국인들이 매수한 거는 아래쪽에 보면 전기전자, IT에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고, 이 금액이 한 6천억대 이상. 그 외에 사실 외국인들이 매수한 섹터가 거의 없습니다. 전체로 보면 거의 없고, 반면에 기관도 역시 마찬가지로 IT 섹터 매수를 했고요. 여기는 반도체를 비롯해서 순수 매수 금액과 2차전지에서 일부 공매도 환매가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거는 기관들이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상당 부분 매수를 좀 많이 했는데, 셀트리온 합병을 앞두고 들어왔던 유입된 물량과 신약 모멘텀 있는 대형 제약사에 좀 들어왔던 물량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난주에 크게 보면 제약바이오 의약 쪽과 전기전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운수장비, 특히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현대차나 기아 쪽에 수급이 상당히 많이 몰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에 수급이 조금 몰렸다라고 보여지고, 그렇게 본다면 전체적으로 IT 업종, 전기전자 업종을 비롯해서 자동차 일부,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렇게 크게 유입이 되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주에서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날과 만기 다음날 이틀간에 특히 외국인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HDS를 잠깐 보면 보통은 선물옵션 만기 전후에 움직이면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1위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죠. 하이닉스가 14일, 15일 선물옵션 만기 날과 그 다음 금요일 봤을 때 금액으로 하이닉스가 1위였습니다. 신고가를 갱신했고 2위가 삼성전자, 그리고 지수에 대한 베팅이 들어왔고요. 코덱스 200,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아무래도 인수합병 영향이다라고 보면 네이버, 포스코, 에코프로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공매도 판매 영향이 상당히 있고요. 특이한 건 현대차가 또 눈에 띄죠. 현대차가 지난주 금요일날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눈에 띄고, 포스코 퓨처, HLB, 카카오. 그러면 전반적으로 본다면 그동안 공매도 공격이 많았던 공매도 판매 종목을 제외하고 순수 매수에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 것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리고 현대차, 여기가 현재는 가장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런 그 섹터 종목들이 아마도 연말 연초장을 좀 이끌고 갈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금리 동결 시기에 저도 사실은 중소형주에 관심이 많은데 이 금리 동결 시기에 대형주가 사실 중소형주보다 훨씬 수익이 좋긴 했습니다. 그래서 중소형주 공략 혹은 소재 부품 장비를 공략하고 싶은 분들은 일단 반도체에 국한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서 좀 알려지지 않거나 혹은 쉬어가는 소재 부품 장비 종목 쪽으로만 공략을 하고, 나머지 중소형 종목들은 지금은 오히려 대형주 쪽에 조금 더 집중하는 전략이 좋겠다. 그렇게 본다면 이번 주는 일단 주도 섹터 종목들 2차전지 일부와 반도체, 그리고 경기 소비재, 자동차를 비롯해서 그리고 제약바이오에서 일부를 포트에 편입시켜서 비중을 좀 확대해 나가는 것, 이게 이번 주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배당과 관련된 종목인데 사실 작년, 재작년 배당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특징을 본다면 배당과 관련된 종목들이 배당락으로 크게 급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1월 달에 더 치고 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배당도 먹고 주가 차익도 나눈 그런 경향이 좀 최근 2, 3년 동안 강했는데 사실 이번에도 그런 부분은 좀 기대를 했는데 일단 배당 기일과 관련해서 상당히 종목별 변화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낙폭 과대 종목들이 일부 반등을 합니다. 근데 낙폭 과대 종목들은 반드시 경기 소비재 쪽에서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에 경기 소비재 혹은 경기 확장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예를 들면 기계 쪽의 일부라든지 혹은 그동안 낙폭이 좀 컸던 경기 민감주, 특히 중국과 연관되어 있는 경기 민감주 일부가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전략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로 해서 일단은 시장 등락은 올해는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지금은 내년 장세라고 본다면 철저하게 내년의 주도주를 지금은 포트 편입시켜서 모아가는 전략, 이 부분이 가장 유효하고, 만에 하나 미국 증시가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조정 없이 나간다면 조정 매집 속도를 좀 높여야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제 미국 증시가 워낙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지난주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이번 주에 좀 쉬어간다. 그러면 분할로 이번 주는 쉬어갈 때 조금 매집을 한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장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요. 투자 전략은 조금 공격적으로 갈 필요가 있습니다. 내년에 대한 전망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적어도 EPS 상승 전환율이 내년 2분기까지 좋다라고 본다면 그때까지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다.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면서 이번 주 투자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지환이었습니다.